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고집의 이선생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집에서 손쉽게 등기구를 교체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지난번 말씀드렸던 이 펜치와 충전 드릴이 필요한데요. 일반 수공구인 드라이버로도 갈 수는 있겠지만은 브라켓을 달 때 목재에 피스를 박기 위해서는 이 충전 드릴이 필수적으로 좀 필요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작업장에 있는 이 등을 한번 교체해 볼 생각인데요. 오늘 교체할 방등은 50W짜리 LED 방등입니다. 저희는 오늘 고효율 LED 방등을 준비했고요. 보통 인터넷에서 여러분들이 방등을 구입하시면은 중국산 싼 것들 10,000원대부터 해서 국산 비싼 거 80,000원대까지 아주 다양하게 가격이 형성되어 있거든요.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시는 등을 준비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등을 직접 교체하는 방법을 오늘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업 전에는 항상 차단기를 내리고 작업하시는 게 좋고요. 차단기를 내릴 수 있는 여건이 안 되신다 그러면 최소한 스위치라도 끄고 작업을 하셔야지 감전의 피해를 예방하실 수 있어요. 보통 여러분들 집에 보시면은 자취방 이런 데 보시면은 이렇게 PL 등이라 그래서 이렇게 4구 또는 2구짜리 등이 달려 있는데요. 이렇게 PL 등기구는 안쪽에 브라켓으로 해서 이렇게 달려 있는 경우와 아니면은 이 PL 등 끝쪽에 피스를 박아서 달아 놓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 제품은 브라켓으로 되어 있는 건 아닌 것 같고요. 얘들이 뺐을 때 이렇게 양쪽에 피스가 박혀 있는 형태로 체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먼저 이렇게 PL 램프들을 다 빼주시고요. 충전 드릴을 활용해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PL 등을 분리하시면은 이렇게 전선 두 개가 나와 있는 것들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신축주택 같은 경우는 접지선까지 해서 선이 3개 나와 있는 경우도 있지만은 통상적으로 이렇게 선이 두 개 달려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선을 눌러서 뺄 수 있게끔 되어 있거든요. 이 선을 눌러서 이렇게 빼시면 됩니다. 분리를 하면은 얘는 버리시면 됩니다. LED를 구입하시면은 LED는 별도의 형광등이 따로 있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이 본체 안에 LED가 삽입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브라켓과 본체 이걸 분리하시면 되는데, 이렇게 외부 커버, 앞쪽에 커버를 분리하시는 방법은 뒤쪽에 보시면 이렇게 열 수 있게끔 시건 장치가 되어 있습니다. 따라라라라 보이시죠? LED와 안전기로 이루어져 있고요. 선을 이쪽에서 빼서 이 부위에다가 이제 선을 연결할 계획입니다. 이 두 개는 뒤쪽에 있는 브라켓을 쪼아주는 나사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나사를 풀어서 이 브라켓을 천정에 달도록 하겠습니다. 이 브라켓을 설치하실 때에는 그냥 천장에 막 박으시면은 사실 많이 약하기 때문에 천장에 박을 위치를 찾아야 되는데요. 이렇게 때려보시면 소리가 조금 다르고 통통거리는 느낌보다 둔탁한 느낌이 드는 부위가 있는데 거의 대부분 그런 자리에 목재가 지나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초보자분들은 잘 모르시기 때문에 기존에 피스가 박혀있던 위치를 보시고 가로 또는 세로에 상이 간다라고 보시고 상의 위치를 찾으시면 훨씬 더 편하십니다. 제대로 찾았어. 아주 나이스. 어우, 상에 정확하게 걸리면은 힘을 많이 받기 때문에 한 두 개 정도만 박으셔도 되고요. 상이 한 개 정도밖에 안 물렸을 때는 두세 개 정도 더 박아주시는 게 안전에 좋습니다. 구멍을 통해서 전선이 나오게끔 밀어 넣어 주시고요. 이렇게 선이 두 개가 나온 것을 지금 보시면은 까만 선, 흰 선이 있는 쪽, 이쪽에다가 연결하시면 됩니다. 가운데 녹색 선은 접지선이기 때문에 접지선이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녹색 선이 하나 더 있을 경우에는 이 접지선에다 꽂으시면 되고요. 없으면은 이쪽에 검은 선과 흰 선 쪽에 이렇게 꽂아주시면 됩니다. 가정용 전기는 220V로 교류 전기이기 때문에 검은색 흰선 선의 색깔이 바뀌어도 상관이 없기 때문에 무조건 양쪽에 이렇게 꽂힐 수 있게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브라켓의 위치에 나사가 걸릴 수 있게끔 위치를 찾아서 여러분들이 처음에 분해하셨던 이 나사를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연결한 다음에 방향을 이렇게 살살 조절할 수가 있거든요. 방 위치나 방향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살짝 방향 조절을 하신 다음에 위치를 정확하게 찾으셨으면 완벽하게 쪼으시면 됩니다. 완벽하게 고정이 되고 나면은 마지막으로 이 커버를 그대로 얹으시고요. 이렇게 얹으신 상태에서 저희들이 아까 풀었던 시건장치를 손으로 다시 쪼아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등기구 교체를 마무리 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등기구 교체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다음에도 더욱더 알찬 집수리 정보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고집의 이선생이었습니다.